자, 지금 저는 태국 파타야입니다. 지난 영상에 조회수가 괜찮게 나온 영상이 바로 이 식당인데 아무래도 혼자 가서는 객관적인 평가가 좀 어렵지 않나 해서 한 번 더 오게 됐습니다. 도로 중앙에서 이렇게 있으면 위험한 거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 맞아요. 위험하니까 반면 교사하십시오, 형님들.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 친구도 초대했습니다. 무려 방콕에서 이걸 먹으려고 파타야까지 와준 푸잉이기 때문에 부디 냉철한 평가를 해주길 바라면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나는 이 더운 타국에서 외노자 마냥 개처럼 뛰어다니면서 촬영 중인데 이 개는 그냥 대충 이러고 있으면은 누군가 음식을 주겠죠?
개가 누워있네. 야, 개 편해 보이네. 껌뻑 껌뻑.
밥타임이어서 그런지 보시다시피 줄 서서 기다려야 할 정도로 손님은 많았고요. 연령층도 다양합니다. 가게가 작지도 않은데 꽉 차 있고 외국인들보다는 현지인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제가 주문한 요리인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명확하게 짜 보이네요. 문신 형님이 썰고 있는 건 닭고기 같습니다. 옆에 푸행이랑 사이좋게 칼질 중이네요. 태국의 존마탱 찰밥입니다. 짭짤한 치킨에 치밥 할 때 먹으면 쫄깃쫄깃하니 맛있겠죠. 쏨땀 위에 옥수수와 새우가 올라가 있네요. 짬뽕 쏨땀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맥주가 땡기네요. 침이 막막 흐릅니다. 대부분의 음식이 짜고 강렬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보다도 강렬했던 건 아무래도 이 여사장님이 아닐까 싶네요. 음식 자체도 저는 뭐 맛있게 먹었지만 지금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이 피지컬 좀 보세요. 대체 어느 식당에 어느 사장님 포스가 이 정도가 나올까요? 넣는 재료를 보니까 절구 찍기 전에 준비 과정 같고요. 아마도 지금 만드는 게 쏨땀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손님이 많지만 사장님 신체 스펙이 이 정도가 되면 아마 재료로 지우개를 넣어도 손님이 여전히 많지 않을까. 원래부터 요리를 직접 하고 이렇게 치킨도 직접 만지고 직접 굽고 다 하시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 두 번 갔거든요. 근데 제가 갔을 때는 일단 계속 직접 하시더라고요. 식당이니까 음식 맛은 당연히 좋아야 좋을 것이고 노출이 있는 이런 원피스도 아마 손님을 끄는 전략 중 하나겠지만 제 생각에 식당에서 음식에 쏟아야 할 에너지를 이렇게 요리가 아닌 외적인 예, 다른 부분에 집중시킨다는 거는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갔을 때보다 지금이 더 바빠졌다면 이 여사장님과 대면할 일이 없었을 텐데 미리 가길 잘했습니다. 유튜브를 안 했다면 이렇게 주방 안에서 바로 옆에서 영상을 찍을 일이 없었을 텐데 유튜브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하지만 명색이 식당 촬영인데 너무 여사장님만 찍으면 여러분 중 일부가 불편해 할 수도 있으니까 잠시 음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 잠깐만요. 아직 한 발 남았네요. 치킨 조지는 거 보고 가시겠습니다. 이 닭가슴살을 직사각형 중식도 마냥 생긴 칼로 그냥 툭툭 내려칠 때마다 보일 것 같은 치킨의 육즙이 아주 그냥 팡팡 느껴지는 것은 별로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이쯤 되면 너는 식당을 소개하러 간 게 맞냐 여자를 찍으러 가는 게 아니냐라고 하실 분들이 있는데 맞아요. 아이고야, 아쉽게도 음식이 완성이 돼버렸습니다. 대표 메뉴인 소스 듬뿍 로스트 치킨과 뭔 양념에 빠진 소라, 예, 아유 파리가, 연어, 예, 짜 보이는 연어. 치킨은 메인 메뉴답게 구워진 그 자체로도 맛있어요. 하지만 같이 나온 이 소스에 푹 찍어서, 아니 푹 담궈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제가 푸잉한테 이 소라를 계속 주는 거 보니까 메뉴 세 개 중에 세 번째로 맛이 있었나 봅니다. 단독으로 먹기엔 좀 짜고요. 반찬이라고 생각하고 찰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맛이 있었습니다만 짜요. 순위를 매기자면 치킨 일 등, 연어 이 등, 굴 같은 거, 예, 그 소라, 예, 삼 등으로 푸잉과 만장일치였고요. 그리고 꼭 찰밥이 필요하다는 부분도, 예, 동감이었습니다. 영상을 올리기 전에 비추하는 댓글을 좀 보려고 구글 평점을 좀 살펴봤는데요. 뭐 이게 이랬다, 저건 저랬다, 여러 개들이 있었지만은 그 댓글들에서 공통적으로 빠지지 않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식당에 갔더니 여사장이 없었다라는 부분입니다. 뭐 제가 갔을 때보다 실제로 맛이 변했는지 지금의 저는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댓글상 알 수 있는 부분은 그러니까 여사장님을 보러 갔는데 없어, 어, 없어가지고 빡쳤다. 예, 이거는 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파타야를 들렀는데 안 가보셨다면 아직 예, 겸사겸사 한번 가볼만 하고요. 만약에 가봤는데 여기 치킨이 생각보다 별로였다, 예, 뭐 사람 입맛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음 영상에는 감히 치킨집 강추를 한번 할게요. 강력 추천 아니고 강제 추천입니다. 내가 치킨 정말 좋아하는데 마침 파타야를 가셨다면 그냥 강제로 한번 가주셔야 합니다. 제가 한국에 사니까 그렇게는 못하고 있지만 정말 방콕에만 살고 있어도 현실적으로 한 달에 한 번은 고정으로 꼭 갈 것만 같은 치킨집. 편도 두 시간 정도 걸려도 진정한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매니아라면 꼭 한번 맛보셨으면 하는 치킨집 곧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잘 자요.